이스라엘이 거의 뭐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 이제 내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 온갖 부정해지고 죄악이 많은 거라. 근데 얘네들이 옛날 정통 방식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야. 죄가 많은 것들. 그러니까 이제 말을 한 거지. 자, 내가 돌을 예를 들어서 모세를 통해서 던지라고 말한 거야. 그걸 왜 던지라고 말했냐면, 잘 들어봐봐. 세상은 이런 거야. 정결한 돌, 부정한 돌이 있어. 그러면 이 부정한 돌이 하나 들어와서 정결한 돌들을 다 더럽히면 내가 아브라함 약속하고 이삭하고 야곱하고 약속한 게 깨지잖아. 심지어는 내가 모세를 통해서 정결한 거를 꺼내왔는데 정결한 걸 더럽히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얘가 들어와서 정결한 걸 더럽히면 너희는 이 정결한 자들이 부정한 애들을 죽여버려 라고 한 거야. 왜? 정결한 자들 앞에 부정한 자 하나가 들어오면 이 부정한 자가 정결한 자들을 열어 죽이면 이거는 대단히 피곤한 문제야. 너희들은 현지 이 지금 상황만 보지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나 나는 긴 시간을 봐. 그럼 내가 1만 년을 두고 얘기할게. 내가 1만 년을 두면 1만 년 뒤에를 딱 보면 지금 21세기지. 그러면 지금 전 세계 200개국이 넘는 나라가 있고 200개국이 넘는 나라가 각자 살아온 인생들이 있을 거야. 그러면 너희들 이 시간 속에서 이렇게 정결한 자들을 유지하려 그랬는데 지금까지 온 시대로 봤을 때 정결한 자 하나가 얼마나 귀한 줄 알아? 그때 이스라엘의 정결한 자 하나가 지금 21세기에서 정결한 자 하나로 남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거의 종말적이야. 자, 이게 왜 이런 사단이 벌어졌어? 맞아. 부정한 돌 하나가 정결한 자들의 돌을 더럽힌 거야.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죽여야지. 그래서 내가 말한 거야. 야, 도둑질했냐? 죽여. 살인했냐? 죽여. 누가 살인을 하고, 근데 걔가 고위층이었던 거야. 그래서 모세가 말하기를 살인한 자가 반성을 하면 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그럼 왜 내가 죽이라고 했는지 그를 감시하고 지켜봐라 라고 했지. 그랬더니 걔가 술집 같은데, 옛날 같은데 치면은 잔치에 파티하는 데 가가지고 딱 술 마시면서, 아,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새끼 죽여가지고, 아, 내 속이 다 시원하잖아 라고 하니까 그 가라지가 정결한 자한테 들어가는 거야. 근데 걔가 누구였는데, 아, 나랑 재산 싸움 하던 녀석이었잖아. 아니, 이 새끼가 그냥 교활하게 내 땅을 요만큼 가져가고 이 요만큼 가져가니까 내가 얼마나 속상하던지. 그래갖고 내가 죽여버려 하고 그 땅 딱 뺐으니까 내가 속이 다 시원하네. 이 가라지 누르고 그랬더니 정결한 자들이 그 마음에 악이 들어가가지고 막 서로 어딘가 대화를 하고 서로 막 땅을 뺏겠다, 뭐 짐을 뺏겠다, 뭐 대여금을 주고 뭐 더 뺏겠다, 이런 사태가 발생된 거야. 그래서 내가 또 이제 모세한테 그랬지. 봐라. 살인한 자, 부정한 자가 하나가 살아남아서 저렇게 떠들고 댕기면 결국에 모든 정결한 자들까지 더러워진다. 그러면 너는 이제 앞으로 저렇게 부도덕한 세상이 마구마구 열릴 것인데 넌 어찌할 것이냐? 계속 둘 것이냐? 그러니 모세가 말하기, 아버지, 아버지의 가르침에 의심을 하여 죄송하나이다. 이렇게 했을까? 아니지. 모세는 이렇게 말했지. 당장 시행하겠습니다. 아버지 말씀은 한 치에도 틀린 것이 없사옵니다. 그래서 가서 죽여버리는 거야.